이번 시간에는 우리 기출문제 따라잡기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아래 시트에서 각 수식을 실행했을 때 결과값으로 옳지 않은 거 그러고 나왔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니까 이오먼스하고 나왔습니다. 이오먼스라는 요 함수는 지정한 날짜, 에이 일 셀에서 지정한 날짜 있죠. 십칠 년 삼월 오일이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는데 이 날짜를 기준으로 이제 몇 개월 전, 몇 개월 후 그 달의 마지막 날짜 구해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보니까 마이너스 삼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날짜를 기준으로 삼 개월 전, 삼 개월 전에 그 달의 마지막 날짜를 구해라 그겁니다. 그래서 지금 삼월 달이니까 어, 삼 개월 전이다 그러면 십이월 달이겠죠. 십이월 달의 마지막 날짜가 우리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오일이라고 나왔죠. 오일이라고 나와서 얘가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일 번이 잘못됐습니다. 얘는 이제 십이월 삼십일일이 그렇게 출력이 돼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데이즈 삼백육십 하고 나왔습니다. 데이즈 삼백육십이라는 거는 두 날짜 사이에 일수를 계산해 주는 거죠. 그래서 에이 일 번 셀하고 에이 삼 번 셀에 들어있는 그 날짜에 일수를 구해라 그거죠. 그래서 지금 A의 일 번 셀에는 삼월 오일이 입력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에이 삼 셀에는 사월 십일이 입력되어 있습니다. 이 두 날짜 사이에 일수가 삼십오 일이다 해서 삼십오 일이 맞아요. 그 다음에 이제 네트워크 데이즈 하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얘는 이 두 날짜 사이에 작업일수 구하는 거죠. 그래서 토요일하고 일요일하고 그거 빼고 작업일수 구하는 거예요. 지금 에이 일 셀에는 지금처럼 삼월 오일이 입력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에이 이 번 셀에는 삼월 이십일이 이렇게 입력되어 있습니다. 요 두 날짜 사이에 토요일하고 일요일 빼고 그 날짜 수가 며칠이냐 그거 이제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일단 달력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일요일이 있고 월요일이 있고 화요일이 있고 수요일이 있고 목요일이 있고 금요일이 있고 이제 토요일이 있을 때요. 그때 이제 삼월 오일이 일요일이라 그랬죠. 여기가 오일이고 육일이고 칠일이고 팔일, 구일, 십일, 십일일, 십이일, 십삼일, 십사일, 십오, 십육, 십칠일, 십팔일, 십구일, 이십일이요. 그렇게 되어 있을 때 이 두 날 사이에 이제 휴일 빼고 휴일 빼고 나머지 일이 며칠이냐 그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때 이제 작업 일수가 요만큼이요. 토요일하고 일요일 뺀다 그랬어요. 토요일하고 일요일 빼고 요만큼이요. 그럼 월화수목금 월화수목금에서 십 일이죠. 거기다가 요 이십 일도 월요일이니까 포함시켜서 지금처럼 십일 일 하고 이렇게 결과값이 나오는 게 맞죠. 그 다음에 이제 workday 하고 나왔습니다. workday라는 함수는 주말 빼고 휴일 빼고 지정한 날짜 수만큼 지난 그 날짜를 구해주는 거죠. 해서 A의 일 셀에 지금 삼월 오일이라고 들어있습니다. 자, 삼월 오일이면 지금 요 날짜죠. 요 날짜에서 작업을 십 일 동안 했다. 주말 빼고 십 일을 일했대요. 그때 날짜가 며칠이냐 물어보는 거죠.
그때 이제 주말은 뺀다 그랬으니까 얘가 시작이 일요일이니까 일요일 빼버리고요. 그리고 십 일 동안 일했대요. 그러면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에서 이렇게 일할 거고요. 토요일하고 일요일 빼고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에서 이렇게 일할 겁니다. 십 일 동안 일했다. 그러면 그 날짜가 삼월 십칠 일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사 번도 맞습니다. 그래서 잘못된 게 일 번이요. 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뭐가 무엇을 하는 함수인지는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파악하고 계셔야 돼요.